팔십사 C 타입은 정남향에 위치하고 있으며 백일 세대로 주력 상품입니다. 정남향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현관부터 넉넉한 신발장, 환기 되는 곳입니다. 나무 문이 그대로 옵션 적용되고요. 우산꽂이도 돌출됩니다. 정말 편리한 시스템 기본으로 다 갖춰져 있습니다. 밑에 장화 놓기도 좋겠네요. 현관에서 주방 끝까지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 첫 번째 자녀방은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놓을 공간도 넉넉하니까 아이들 침실로 좋은 공간이고요. 여기가 베스트입니다. 호텔식, 건식, 습식, 욕실. 이게 포인트인데요. 안에 욕조도 들어가 있고 기본형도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어서 옷 벗어두기 좋은 동선, 네, 실외기실도 옆에 있으니 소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기본형도 지금 보시는 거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녀방 두 번째 공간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중간에 환기창이 크게 뚫려 있는 일자형으로 마감이 되었는데요. 전기 쿡탑 무상 옵션입니다. 바로 옆에 주방 팬트리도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으니 공간 활용 끝판왕입니다. 여기가 어디? 신세계. 우물천장까지 최대 이 점 칠 미터 우물천장이 있으니 공간도 넓어서 역시 웅장하죠. 정면에 학산, 앞산 공원까지 보여서 전망 뻥 뚫려 있습니다. 정남향 찾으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 되겠습니다. 잔여세대 동호실 문의는 대표번호 일육육육 구구팔육으로 연락주세요. 네, 이제 하이라이트 안방 들어가셨습니다. 지금 사 미터 나왔고요. 붙박이장은 유상입니다. 안에 대피 공간이랑 베란다 공간까지 넓게 나왔으며 자동 빨래 건조대까지 있습니다. 파우더룸도 정말 럭셔리해요. 안쪽으로 드레스룸 들어가면 환기창이 왼쪽에 자리하고 있어서 공기 통풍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샤워부스, 마감재 역시 신세계 라디체 자재 고급스러운 이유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